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대만의 거짓없는 정확한 이슈만을 전하는 중대한 티비입니다. 십일월 십사일에서 십일월 십구일까지 일본에서 진행되는 구마모토 마스터즈 슈퍼 오백 대회. 아시안게임에서 우승했지만 불의의 부상을 당한 안세영 선수가 삼십구 일 만에 복귀를 하는 대회로서 안세영 선수는 대회 전 이번 대회에 출전한 선수 주목해야 할 육 인에 선정되었으며 이번 대회는 일본에서 열리지만 세계 랭킹 이 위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 선수는 아시안게임 단체전 당시 당한 부상으로 이번 대회에 출전하지 못하였고 최근 덴마크 오픈 우승, 프랑스 오픈 우승 등 두 대회 연속 우승으로 쾌조의 컨디션을 보이는 천위페이 선수는 출전하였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아시안게임 우승 귀국 뒤 많은 언론과 다양한 곳에서 러브콜을 받았지만 모두 거절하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시안게임 금메달 한 번으로 특별한 연예인이 된 것이 아니다. 관심에 감사하지만 본업인 운동선수에 충실하겠다고 밝혔고 꼭 필요한 행사 참석 이외에는 재활에 힘쓰며 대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복귀 전인 오늘 구마모토 대회 삼십이 강전 안세영 선수와 세계랭킹 이십칠 위 대만의 바이위포 선수와의 경기. 안세영 선수는 세트 초반 경기 감각이 떨어진 탓에 잇따른 범실로 점수를 내주며 점수를 칠 대 이까지 끌려가지만 세트를 거치며 경기 감각이 되살아난 듯 점수차를 칠 대 육까지 따라잡았고 이후 연속 득점으로 역전에 성공하여 십일 대 구로 인터벌 타임에 들어가게 됩니다. 인터벌 타임 후 다시 시작된 일 세트, 안세영 선수는 다시 연속된 범실로 십일 대 십일 동점을 허용, 이후 십삼 대 십이로 역전을 다시 한번 허용했고 역전을 하려 노력했지만 점수는 이십 대 십육으로 세트포인트에 몰리게 됩니다. 하지만 누구나 일 세트는 내주겠다는 생각이 들 때 여기서 안세영 선수가 다시 한번 드라마를 쓰고 마는데 안세영 선수의 장점인 수비력이 살아나며 범실을 유도하고 정확한 공격으로 이십 대 이십 듀스를 만들어냈고 듀스 상황에서도 연달아 이 득점에 성공하며 연속 육 득점으로 대역전 드라마를 쓰며 일 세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 세트 초반도 일 세트와 마찬가지로 안세영 선수의 범실로 오 대 일까지 초반에 끌려가던 상황. 이후 점수를 만회하며 따라붙었지만 점수차는 칠 대 삼으로 계속 사 점차 내외로 유지되었으나 일 세트와 마찬가지로 인터벌 타임 전에 역전에 성공하며 십일 대 구로 인터벌 타임을 가집니다. 인터벌 타임 후에 이 세트 중후반은 일 세트와 달랐습니다. 경기 감각을 회복한 듯 안세영 선수는 연속 득점에 성공했고 십오 대 구까지 사 연속 득점으로 점수차를 육 점 차까지 바로 벌리며 승기를 잡았고 이후 안정적으로 육에서 칠 점 차를 유지하며 최종 스코어 이십일 대 십삼으로 부상 후 복귀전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안세영 선수의 복귀전 승리에 중국 언론은 대위변은 거부한다. 안세영 십육 대 이십 점수에서 역전, 이 대 영 대역전승. 다음 경기 중국의 까오펑지에. 부상에서 복귀한 현 세계랭킹 일 위 안세영 이십이 대 이십, 이십일 대 십삼으로 대만의 바이위포에게 승리. 안세영과 타이쯔잉 일본 마스터즈 대회로 복귀하여 나란히 여자 단식 십육 강 진출 등의 보도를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안세영 선수 복귀전 승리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생각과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부상이 아직 확실히 나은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급하게 출전할 필요가 있을까? 안세영은 이 경기에서 많이 움직이지 않았어. 그런데도 점수가 이렇다. 아시안게임에서 우승했지만 이번엔 천위페이에게 질 거야. 안세영의 올해 승률은 매우 높고 겨우 다섯 번 패했는데 야마구치에게 두 번, 천위페이에게 두 번, 타이쯔잉에게 한 번이었지. 한국 배드민턴 협회의 이런 무리한 차출에 안세영은 오래 못 갈 거다. 안세영 부상에서 완전 회복된 것 같지 않은데? 이번엔 까오가 이길 희망이 있겠어. 십육 강전 대결이 중국의 까오팡지에란 선수입니다. 바이위포를 이해할 수가 없네. 안세영은 아직 부상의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공격을 하고 싶지만 반대편으로 공격해도 못 이길 것 같았던 거야? 아마 부상의 영향이 있는 곳을 공략 안 한 걸 말하는 듯합니다. 안세영 경기 포기해도 돼. 그 몸으로 무리하지 마. 이런 댓글이 많은데 안세영 선수가 계속 이긴다면 십육 강전, 사 강전 상대 모두 중국 선수인데 댓글들 뉘앙스를 보면 진짜 안세영 선수 걱정과 중국 선수 걱정 반반인 것 같습니다. 안세영 오른쪽 무릎에 붕대가 엄청 감겨있더라. 안세영 슈퍼 오백 대회를 위해 스스로의 그랜드슬램 기회를 잃지 마. 무리해서 이번 대회에 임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분명히 부상 부위를 보호할 거야. 경기를 보니 느낌상 많이 뛰지 않더라고. 그녀는 실력에서 어떤 것도 부족한 게 없잖아. 그런데 왜 더 많이 쉬지 않는 거야? 내 생각에 안세영은 경기에 적응 중인 것 같아. 어쨌든 잠시 쉬었고 경기 감각은 문제이니까 겨우 슈퍼 오백 경기에 그녀가 무리는 안 할 거야. 관찰해보니 달리는 걸 하지 않고 스텝도 별로였어. 진짜 부상을 당한 것 같지만 바이는 이기지 못했지. 일 세트를 안세영이 이길 거라 생각하지 못했었어. 안세영이 조금 더 힘을 쓰니까 바이는 안 되더라. 안세영, 당신 몸을 사랑하지 않으면 당신 몸이 당신에게 복수를 할 거야. 까오팡제는 운이 없다. 다음 경기 십육 강전 안세영 선수 상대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아시안게임 당시 부상은 오른쪽 무릎인대 파열로 최대 오 주의 재활이 필요하다 보도됐었습니다. 협회에서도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며 안세영 선수 본인도 본인의 몸이니 잘 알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 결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안세영 선수의 건강이 최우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